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왕상한입니다. 이천십삼 년 새해 여러분은 어떤 소망으로 한 해를 시작하고 계십니까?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젊은이들은 좋은 직장을 갖고 싶고, 또 서민들은 살림살이가 확 펴졌으면 좋겠다, 사회가 좀 안정이 됐으면 좋겠다, 이런저런 생각들을 갖고 계실 텐데요. 생방송 심야 토론에서는 신년 기획으로 희망 대한민국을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그 핵심 과제들을 점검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. 앞으로 삼 주에 걸쳐서 경제와 외교 안보, 국민 대통합 등에 대해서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는데요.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국민들의 가장 큰 관심사라고 할 수 있는 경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올해 우리 경제는 어떻게 전망이 되고 또 서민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어떤 대책들이 필요한지 그 해답을 찾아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 토론을 위해서 각계 전문가 네 분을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.
또 오늘 방청석에는 인터넷으로 참여를 희망해 주신 방청객 여러분 나오셨습니다. 늦은 밤 고맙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시청자 여러분들도 토론에 참여해 주십시오. 서울지역번호 공이 칠팔오 이사공공 번입니다. 네, 오늘 나오신 네 분은 신년 어떤 소망을 갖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서민들에게는 역시 경제 문제가 가장 큰 소망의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. 첫 번째 질문은 김 원장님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
원장님, 올해 우리나라 경제 어떻게 되리라고 보십니까? 좀 잘 될까요?
예, 뭐, 그렇게 녹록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왜 그러냐면, 아, 장, 전년도에 경제가 원체 침체됐던 상황이라 올해 회복이 된다고 그래도 아마 또 하반기 정도 돼야 좀 제대로, 어, 길을 찾아가지 않나 생각이 들고, 우선 세계 경제 자체도, 자체도 그렇게 전망이 썩 좋지를 못한 편입니다. 그래서 우리 경제가, 아, 세계 경제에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고, 그래서 아마, 아, 우리 경제가 제 궤도에 들어서는데 시간이 좀 걸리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네, 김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세요?
뭐 기본적으로는 이제 김재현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이제 동의를 하는데요. 뭐 작년에 삼 분기와 사 분기가 참 어려웠습니다. 어, 뭐 원래 아마 일, 이 분기 정도까지는 그런 상황이 계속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. 어, 뭐 아마 하반기에 가서 조금 나아질 것 같다라는 그런 예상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상황에서 경제 위기론이 다시 굉장히 많이 불거지고 있는데요. 물론 세계 경제나 한국 경제가 굉장히 어려울 것은 분명한 것 같은데, 다만 저는 이 경제 어, 위기론, 비관론을 너무 이렇게 확대 아, 재생산하는 것은 별로 바람직하지는 않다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이제 제 말씀이 뭐 위기는 기회다, 뭐 희망을 갖고 나가자, 뭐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니고요.
네.
어, 지금 우리가 이제 부딪히고 있는 문제들을 가만 보면 어, 세계 경제의 경우에도 뭐 유럽의 재정 위기나 미국의 재정 절벽, 그다음에 이제 중국의 성장 둔화, 그다음에 국내적으로는 뭐 일자리 문제, 가계부채 문제 등등 정말 단기간 내에 해결하기 어려운 그런 문제들이 산적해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이 문제들이 모르는 문제들이 아니다라는 겁니다.
예.
그래서 우리가 그 이천팔 년에 global crisis가 터질 때나, 아, 또는 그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때처럼 도대체 우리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도 모르는 그런 어떤 불확실성의 세계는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. 뭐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문제를 어, 좀 냉정하게, 어, 정확하게 정책적으로 대응하는 그런 어떤 노력을 기울인다라면 그렇게 비관적으로, 어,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 윤 원장님, 지금 환율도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라고들 말씀들 많이 하시죠?
예. 예.
환율 문제는 어떻게 보십니까?
그 지금 그 예상치 않았던 그런 그 일들이 자꾸 일어나고요. 그, 어, 이천십삼 년에 뭐 평균 한 천오십 원, 육십 원 정도 보-, 봤는데 지금 일월 초에 벌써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.
예.
전체 평균이 아니고. 이렇게 되면 이제 계속 떨어지면은, 어, 세 자릿수라고 그러죠. 구백 원대도 가능하지 않느냐 이런 얘기인데, 그 미국의 이제 그 위험하다 이런 얘기가 있고 전 세계가 위험하다. 위험하면은 전부 달러를 사들이고 이제 다른 그 나라 통화로 된 자산을 안 사는데 위험이 좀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이제 평가가 나오니까 갑자기 그 신흥국 쪽 그런 쪽에.